Because I see the full grown one, it's still all red.
음.
It doesn't turn green like that much.
오늘 이거 사러 온 거거든요. 보통 작, 이렇게 제일 작은 사이즈로 사서 아크릴 물감으로 그림 그려서 planter로 쓰면 되게 예뻐요. 그래서 이걸 사고 이왕 온 김에 다른 것도 구경도 좀 하고 몇 가지 더 필요한 거 사고 그러려고 합니다. 아, 이런 거 너무 귀엽죠? 어, 하나 가져가고 싶은데 가격이 이게 구 불 구십팔이에요. 이렇게 제 손도 작은데 이 작은 게 십 불, 이것도 십오 불 구십팔. 아까보다 좀 사이즈는 크지만 여기는 좀 더 큰 것들이 있네요. 이런 planter만 해도 가격이 좀 나가기 때문에 이렇게 예쁜 거, 예쁜 planter랑 이렇게 같이 있는 거 보면은 가격이 괜찮은 것 같기도 해요. 한 이십 불, 십오 불 이 정도 하면. 근데 또 요즘엔 또 가격이 다 올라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기는 해요. 막 사고 싶어도.
여기도 이쁜 게 진짜 많네요. 육 불 사십팔. 아까 그 작은 것보단 낫죠. 아까 그거는 구 불 구십팔이었는데 삼 불이나 싸니까. 그래도 또 좀 더 생각해 볼게요. 예쁘긴 하다. 근데 이쪽에 예쁜 게 많네요. 근데 여러 개를 같이 놔야지 예쁠 것 같은데. 여기는 씨앗 파는 데고요. herb도 있고 flower도 있고 뭐 야채 같은 것도 있는데 저도 여러 번 시, 뭐 시도해봤는데 다 실패했어요. 그래서 항상 이렇게 구경만 하고 언젠가는 한번 다시 해봐야지 하면서 맨날 그래도 항상 구경은 하고 가요. <laughs> 여기서는 지금 저의 backyard 스프레이, 어, bug control 스프레이를 다 써서 이게 정말 effective 하거든요. 그래서 이거 하나 사고 이렇게 한번 뿌리면 몇 주 동안 괜찮아요. 모기도 안 보이고 좋아요. 남편을 찾으러 가야 되겠어요.
Because actually the full-grown one, it's still all
남편은 앞마당에 조금 더 심어놓을 나무를 찾고 있었나 보더라고요.
It doesn't turn green.
근데 마음에 드는 게 없었나 봐요. 그래서 다시 그냥 돌아가려고요.
Blue juniper.
Blue juniper?
Yeah. I think that's the one we ordered.
네, 저희는 집에 돌아왔고요. 잠깐 쉬고 지금 한 세 가지 정도 meal prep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는 ham and cheese croissant 샌드위치를 만들 거고요. 이렇게 만들어서 냉동실에 보관하고 나중에 그냥 전자레인지 한 일 분 정도 돌려서 먹으면은 간단하고 되게 좋아요. 그래서 일단 그걸 만들려고요. 얼려 먹는 음식들은 특히 이렇게 소스 같은 거는 따로 넣고 얼리지 않고요. 나중에 뭐 데워서 먹을 때 각자 먹고 싶은 소스 넣어서 이렇게 먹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해서 얼려서 먹고 있습니다. 저는 고급스럽게 샌드위치 싸고 이런 거 잘 모르고요. <laughs> 그냥 대충 parchment paper에다가 싸서 cling wrap을 한 번 더 랩해주고 그냥 그렇게 하고 있어요. 뭐 특별한 방법 없고요. 그냥 되는 대로 있는 대로 하고 있습니다. 가끔 이렇게 여러 가지 비슷한 거 얼릴 때가 있어요. 치킨 카츠도 하고 이런 식으로. 그럼 좀 섞일 우려가 있잖아요, 나중에. 그래서 labeling을 꼭 하긴 하는데 가끔은 의미가 없어요. 왜냐면 이런 샌드위치들은 너무 빨리 먹어버려서 그냥 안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.
네, 오늘 두 번째로 준비할 음식은 이렇게 타코나 burritos 같은 데 들어가는 고기 양념은 할 건데요. 보통은 타코 seasoning을 사서 해요. 그렇게들 많이 하고요. 근데 이번엔 그냥 있는 거 갖고 해볼까 하고 해보고 있어요. 얼마 전에 남편이 그 내시빌, 아, hot chicken seasoning을 사왔거든요. 그래서 그거랑 cumin powder 있는 거랑 해서 뭐 한국 양념도 섞어서 한번, 완전 짬뽕이죠. <laughs> 한번 해보려고요. 저희 남편이 어, 인도계 미국인이거든요. 그래서 저희 집에 인, 인도 spice가 되게 많아요. 있을 건 다 있어요. 남편이 음식을 하고 이러니까. 그런데 보니까 멕시코 음식에 들어간 seasoning이랑 비슷한 게, 아니 거의 비슷해요. 되게 많더라고요. 거의 비슷하게. 그냥 쓰는 방법이 달라서 맛이 다르게 나오는 거예요. 그리고 뭐 그 외에도 좀 특별한 건 있겠죠. 그 나라만의. 근데 기본적인 건 다 비슷하더라고요. 그래서 놀랐어요, 조금. 그래서 이번에는 뭐 간장 같은 거 솔직히 넣을까? 안 넣겠죠. 근데 한번 해보려고요. <laughs> 뭐 그래도 들어가는 게 다 맛있는 spice이기 때문에 맛이 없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냥 뭐 맛이 어떨까, 조금 다른가 이럴 수 있고 어, 어쩌면 같을 수도 있어요. cumin powder라든지 이런 거 많이 넣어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근데 이렇게 양념을 묻히면서 생각이 났는데 어제 grocery에 갔었거든요. 이걸 하려고 지금 meal prep을 하려고 갔었었는데 와, 이 타코 브리로에 넣는 meat을 사고 다 준비를 하면서 또르띠아를 안 사왔네요. 아, 이런. 어쨌든 이거를 한 뭐 이십사 시간, 사십팔 시간 이렇게 재워놓고 하고 싶어서 어차피 좀 놔뒀다가 먹을 것 같긴 한데, 아, 이런. Grocery 저 자주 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또 가야 되겠네요. 그거 하나 사러. 안타까운 일입니다.
지금 큰 통이 남는 게 없어서 이렇게 반 잘라서 좀 작은 통에 넣고 재워둘 동안 며칠 놔둘 것 같아요. 네, 오늘 마지막으로 만들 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LA 갈비입니다. 보통 LA 갈비 할 때 레시피 보고 이것저것 따라 해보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지금 앞에 meal prep을 한 두세 개 정도를 했기 때문에 좀 힘들어요. 그리고 치킨 카츠도 해야 되는데 오늘 그건 못할 것 같아요. 나갔다 오고 막 힘들고 이래가지고 오늘은 그냥 뭐 양파, 마늘 갈아놓고 뭐 이런 거 다 생략하고 그냥 키위 남은 거 하고요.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간장, 올리고당, 뭐 참기름, 매실액 이렇게만 넣고 소금 좀 넣고 그렇게 하려고요. 근데 전에도 이렇게 해본 적이 있어요. 사과랑 그때는 아, 사과랑도 해보고 진저 에일이랑 같이 해본 적도 있거든요. 근데 맛있어요. 그러니까 뭘 해도 갈비는 갈비다. 그러니까 어쨌든 맛있는데 이렇게 해보려고요. 그냥 똑같이 양념갈비 맛이 나요. 굳이 뭐 귀찮게 마늘, 양파 안 해도 괜찮더라고요. 한번 해볼게요.